15년 12월 첫째 날 1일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12월 한 달을 주셨는데요. 이 12월 한 달 하루하루 사는 동안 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 계획하신 일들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베스도 아그립바 앞에서 증언한 말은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 이것이 이제 바울이 베스도 총독 그리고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 거기 있는 고관들에게 증거한 복음의 핵심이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메시아를 전한 것인데요. 그 메시아는 고난받는 메시아가 될 것이다. 우리로서 이제 십자가를 지실 예수 그리스도시죠. 세례 요한이 한 그 유명한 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것은 이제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감춰진 일이었죠. 그거는 그렇게 관심이 있는 일도 아니었고, 그냥 그 당시에 어떻게 하면 이 로마 제국으로부터 독립을 하고 그들이 이제 다윗 솔로몬 시대와 같은 그런 삶을 누릴 수 있을까, 이제 거기에 관심이 있었던 그런 때인데, 그래서 메시아는 그 역할을 해주어야 될 분, 그 역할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분, 이제 그런 의미로 이해했고 그렇게 기대했고, 그런데 바울이 증거하기보다는 하여튼 우리에게 메시아로 오신 그 메시아이신 예수는 고난받는 메시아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복자 혹은 전투자의 메시아가 아니라 12영 되는 천군을 이렇게 동원해서 그와 같은 역사를 이루시는 그런 메시아로 우리에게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메시아로 오셨는데 그 메시아는 고난받는 메시아였다 하는 그거를 지금 바울도 증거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은 우리의 선지자들도 그렇게 예언했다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선지자들이 했던 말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고 그냥 우리가 바라는 바에 시선을 모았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의 선지자들도 메시아가 고난받으실 것을, 특별히 이제 이사야 53장의 그 메시아는 고난받는 메시아잖아요. 그가 찔리면 그가 상함은, 그래서 근데 그 말은 그렇게 지금도 유대인들이 그 이사야 53장을 싫어한다래요. 무슨 메시아가 그러냐, 그럴 수가 있겠느냐. 근데 하여튼 그 그리스도가 고난 받으실 것과 고난 받는 메시아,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실 것, 부활하신 메시아, 이건 그들에게서는 잘 알지 못했던, 알 수 없었던 그런 부분인데요. 그래서 그 고난과, 그러니까 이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메시아의 역할을 하실 분, 그것이 이제 바울이 증거한 복음이죠. 그래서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심이라, 전하실 것이다. 메시아가 그 역할을 하실 것이다. 그분이 바로 예수시다. 먼저 그것을 이제 바울이 증거한 것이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유대인들이 그렇게 그거를 못 받아들이는 것은 이제 그런 메시아는 우리에게 필요 없다는 거죠. 그런 메시아는 우리에게 필요 없고, 우리 이스라엘을 다시 다윗 솔로몬 시대로 되돌려줄 그 메시아가 우리에겐 필요하다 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 이제 그 우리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는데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삼위일체 신앙이 없었잖아요. 그냥 하나님이 계신 것이지 무슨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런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없었던 때이기 때문에 그 메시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신다 하는 점에서 유대인들이 이제 받아들일 수가 없었죠. 감히 신성모독이다, 먼저 이렇게 여길 수밖에 없었죠. 그들의 입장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의 상황 속에서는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다, 이거는 원하는 인정하고 싶지는 않지만 그렇게 말을 할 수는 있다. 왜냐하면 다른 메시아들이 많이 있었으니까. 근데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거는 그냥 표현상에 그렇다면 그거는 뭐 받아들일 수 있지만 그 실제를 말하는 것이다. 그러면 신성모독이지. 그들에게 있어서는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내가 믿고 싶다고 되는 것은 아니고요. 선물이잖아요. 믿음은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믿게 해주시니까 믿는 거지, 내가 믿겠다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영역은 사실은 아닙니다. 그렇게 되지도 않고요. 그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이거는 정말 바울이 도저히 못 믿었잖아요. 도저히 바울이 못 믿어갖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옥에 가두는 일에 앞장섰었는데, 믿게 해주시니까, 다메섹에서 바울을 믿게 해주시니까 그게 믿고 나서 이제 이렇게 증언하는 자들이 됐죠. 그래서 내가 뭘 믿고 있다고 하면 그거는 은혜입니다. 내가 은혜고요. 내가 안 믿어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지금 내 의지만 갖고 믿으려고 하면 안 믿어집니다. 넘어설 수가 없어요. 그 부분을. 바울이 못 넘어섰잖아요. 못 넘어섰고 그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데 앞장섰던 인물이죠. 그런데 그가 다메섹에서 믿게 되니까 이제 믿는 그 믿음에 앞장서는 자가 되었잖아요. 그게 믿음의 법칙이에요. 그거는 뭐 우리가 어떻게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도 때로 하나님께서 나로 잘 믿게 해주셨을 때는 내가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했었잖아요. 그렇죠? 우리의 삶에서도 보면. 근데 내 믿음이 뭐 좀 약해졌다 그럴까, 뭐 이렇게 되면은 내 믿음을 넘어서지를 못하는, 내가 그래서 내 믿음을 가지고 넘어서지 못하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 내 삶의 주변에 이제 많아지기 시작하죠. 내 믿음을 가지고 넘어서지 못하는 영역들이 많아지기 시작하고 그 안에서 갇히게 마련이죠. 이전에 내가 믿음이 있었을 때는 쉽게 넘어설 수 있었던, 오를 수 있던 계단들이 내 믿음이 약해지면 한두 계단 올라가면 못 올라갑니다. 아이고, 더 이상 못 올라가겠다. 유대인들의 믿음에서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받아들이기도 어렵지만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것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영역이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 예수 믿는 자들을 그렇게 핍박하는 역할을 했고, 그 역할을 바울이 앞장서는 그런 모습이었죠. 그런데 이제 바울이 믿게 되고 나니까 이제 그 예수를 증거하는 일에 앞장서서 이와 같이 이 베스도와 아그립바와 그 유다 고관들 앞에서도 그 예수를 믿으라고 지금 이제 막 그 간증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그 전에 그 북한의 이제 방송, 북한의 이제 복음을 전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그 단파 라디오를 선교사분들이 이제 하여튼 무슨 통로를 통해서 단파 라디오를 북한 지역에다가 이렇게 전달하는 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저 괌 쪽에서 큰 안테나를 세워놓고 거기에서 이제 그 단파 방송으로 중국과 이 북한 지역으로 복음을 이제 전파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단파 라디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 방송을 이제 몰래 이제 듣는 일이거든요. 근데 그 방송을 제가 한 6개월 정도 담당한 적이 있어요. 그쪽에 그 보내는 방송을 녹음을 해서 이제 보내는 건데, 그때 하기는 하면서도 어떤 마음이 있었냐 하면, 아이고, 이거 그 방송 듣다가 발각되면은 얼마나 고초를 겪을 텐데, 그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우리는 지금 믿으라고, 이제 잘 믿으면 막 알아주고 상 주고 막 그냥 인정해주고 아우 대단하시다고 막 이래는 상황에서도 믿음 생활 제대로 하기 어렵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그 믿는다는 것 때문에 뭐 가정이 풍지박산이 나고 감옥에 갇히고 고난을 당하고 한다는데, 이거 이 방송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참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힘이 들까 하는 생각이 드니까 그 참 그때 하기는 하면서도 고민이 됐었어요. 정말 그 방송을 그렇게 듣고 그렇게 됐을 때 된다면 어떻게 되는 일인가 하는 그런 갈등이 있었습니다.
믿는다는 것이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바울이 이같이 변명함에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베스도가 그렇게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미친다. 우리 말에 그냥 재밌는 표현인데 미쳐야 미친다라는 말이 있어요. 미쳐야 미친다. 앞에 미치는 거는 이제 우리가 쓰는 그 미친다는 말이고요. 뒤에 쓰는 미친다는 건 다다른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미쳐야 어느 단계를 넘어서서 거기에 이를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미치지 않으면 그 단계를 넘어서지를 못한다는 거죠. 미친 사람들을 통해서 그 단계가, 그 한계가 깨어지잖아요. 그 한계가 깨어지면서 그 길이 열리고 거기에 이제 이르게 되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거기까지 가는 길이 생기고 이제 그렇게 되는데요. 이 베스도가 바울더러 네가 미쳤다, 네가 미쳤다. 베스도가 보기에는 바울이 미쳤다. 여기서는 그냥 정신이 이상이 됐다 그런 뜻은 아니고요. 하나의 칭찬이죠. 칭찬. 네, 당신 참 미쳤다. 예. 당신이 로마 시민권자고 그렇게 배경이 있는 사람인데 이렇게까지 하는 걸 보니까 당신 미쳤다. 반반을 섞어서 이제 그렇게 한 말인데, 바울이 내가 미친 것이 아니다라는 말은 거기에 대한 이제 그 베스도를 글로 이끌고자 하는 그런, 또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을 자신이 미친 데까지 끌고 가고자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죠. 그래서 저도 과거에 돌이켜 보면 미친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 교회에. 야, 저 사람 미치지 않고선 저렇게 못한다. 예. 근데 요즘은 미친 사람들이 점점 온전한 사람들만 많아진 것 같아요. 온전한 사람들만 많아지고 미친 사람들은 거의 사라진 것 같아서 잘 된 건지 어떻게 된 건지. 예. 근데 미쳐야 미치거든요. 예. 미치지 않고서는 그 벽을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그냥 정신 똑바로 있는 사람들처럼 행동을 하니까 거기까지 갑니다. 거기까지. 그 일까지 하고 거기까지 가고 그냥 예상된 범위를 벗어나지를 않죠. 미친 사람들은 예상된 범위를 벗어나잖아요. 예, 그런데 온전한 사람들은 거기까지 갑니다. 거기까지 그렇게. 예.
생각하는 범위까지만 이제 갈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이 성탄의 계절에 우리가 미쳐서 주님이 가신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새벽을 또 12월의 첫날 새벽을 저에게 허락하시고, 하나님 바울이 사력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 그 말씀을 하나님 저희들이 듣습니다. 12월 한 달 이 대림절 이 기간 성탄의 때에 하나님 저희들도 그와 같이 주님을 증거하고 따라가는 그런 한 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곤고한 환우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전쟁과 기근과 질병과 재난의 땅들 가운데 주의 긍휼하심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의 기도 가운데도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